이사야서 40장 1절과 2절입니다. 구약성경 1014페이지 우리 함께 1절 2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음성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사야 40장 말씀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가정 안에 특별히 여호와의 안식일 이 샤밧의 날에 오늘 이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 위로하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영역 가운데 임하는 이 안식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너희들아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제는 위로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정말 위로가 필요합니다. 이 위로는 쉽게 말해서 구원입니다. 우리가 이 위로함이 임할 때 우리가 구원함이 임하고 구원이 임할 때 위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이 이사야의 원래 뜻 안에, 이사야 안에 원래 구원이 있습니다. 이사야의 원래 뜻이 뭔가요? 이사야의 뜻이, 이게 원래 뜻이 여호와의 뭐죠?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사야 말씀 안에 구원이 있습니다. 이 이사야 말씀 안에 여러분에게 구원을 통한 위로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개인과 가정과 모든 영역 안에 정말 하나님의 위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온전한 그냥 희미하게 임하는 구원과 위로가 아니라 진짜 그분으로 온전케 되는 그 위로가 특별히 여호와께서 이 땅의 근심과 염려를 내려놓고 너의 모든 주께 그 염려와 근심을 맡기라. 이 땅에 근심하는 시간도 멈추고 염려하는 시간도 멈추고 이 땅을 향한 갈등들, 우리가 나가는 고민되었던 모든 것들을 그 생각조차도 멈추고 스톱하고, 그럴 때 주께서 멈추라고 했기 때문에 멈춘 이후의 시간과 모든 상황은 그분께서 열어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멈출 때 그 말씀 앞에 순복하고 복종되어지고 스톱할 때, 오늘 그분께 언제 전적으로 맡기고 신뢰로 올려드릴 때 그분이 진짜 우리의 삶 가운데 진짜 위로하실 것이고 구원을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성경 이사야 40장 1절 2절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아 내 백성을 위로하라.
오늘 주께서 하나님께 특별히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오늘 나라와 민족, 이스라엘 땅과 유대 백성을 말하고 있지만은 더 나아가서 오늘 저와 여러분, 비록 이방인으로 구원을 받는 이 안에 들어갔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영역 안에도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백성을 위로하는 위로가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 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오늘 이 구원은, 이 위로는 원래 나의 나된 모습을 회복하는 것이 구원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원래 모습이 뭐예요? 여러분, 원래 모습이 뭡니까? 나의 나된 원래 모습, 지금 어그러져 있는, 망가져 있는 이 모습이 원래 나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 오늘 저와 이런 모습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형상대로 만들었던 그때 그 형상을, 원래 나를 찾는 것이 구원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원래 나의 모습을 회복하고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나에게 원래 모습이 회복되어지고 찾게 되어지면은 그 찾게 된 형상 때문에 그 모든 영역 안에 위로가 있고 구원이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아, 너희 마음에 와닿도록, 그 백성 안에 와닿도록 오늘 우리를 통해 정말 하나님의 샬롬과 평강이 흘러가야 될, 진짜 위로가 임하고 진짜 구원이 이루어야 될 그 모든 땅과 민족과 가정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그들 마음의 심중에 와닿도록 우리가 직접 이 원래의 나의 모습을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외치라, 그들의 마음에 닿도록. 자, 그것은 그냥 내가 그냥 내 모습 이 모양으로 어그러진 내 심장 안에 정말 어긋나 있는, 망가져 있는 이 못된 이 성품, 하나님의 원래 형상이 아닌 어그러진 이 형상을 가지고 그들에게 막 말을 하고 권면을 하고 축복을 해도 축복이 전달되어지지 않고 그들 마음에 닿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에 와닿도록 너희들아 먼저 너희 안에 너희의 하나님의 형상을 먼저 회복하라. 그리고 회복한 그 형상을 가지고 그걸 통해 너희가 땅을, 민족을, 나라를, 가정을 위로하고 그들 가운데 복음 안에 축복하라는 거예요. 그걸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아 그것에게 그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노역의 때가, 복역의 때가 끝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역의 때, 노역의 때, 고통의 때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지 못하다가 결국은 어그러지고 망가져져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던, 그래서 정말 잃어버렸던 그것을 찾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 회복하는 것, 구원하는 것, 이 마음이 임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전함을 우리 안에 아직도 이 땅의 복역의 때, 고통의 때, 노역의 때가 지금 우리 가정 안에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혹이나 여러분 안에, 여러분 개인의 영역이든 가정의 영역이든 어떤 영역이든 간에 오늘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정해놓은 뭐가 있다고요? 복역의 때, 노역의 때, 고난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그 시간을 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성경에서 말하니까 그 노역의 때가 끝났다. 자, 오늘 이 끝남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 노역의 시간이 끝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복역의 시간이 끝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정해놓은 계획 안에 있다고 할지라도 그 계획의 때 안에 우리 안에 이 하나님의 형상과 그 회복되어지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구원과 위로가 임하여질 때, 오늘 나에게 형상이 회복되는 그 위로, 그 회복, 그 구원함이 그들 마음의 심중에 이제 던져질 때 나에게 삶으로 실체적으로 드러나 있던 나의 모습 가운데 임했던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들 가운데 이제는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선포하고 이제 외치고 기도하면은 그들 가운데 묶였던 그들이 살아내고 있는 그 고통의 시간, 복역의 시간, 그리고 노동의 시간이 이제 끝이 난다는 거예요. 먼저는 내 안에 먼저 이 위로가 임해야 되고 이 구원이 임해야 되고, 먼저는 그 구원과 위로가 있기까지는 나의 나된 원래 나의 모습, 나를 지으신 원래 나의 모습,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여러분 안에 이 끝이 날 것입니다. 복역도 끝이 나고 노동도 끝이 나고 고통도 끝이 나고 고역도 끝이 납니다. 마침내 끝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특별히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되어졌던 그 하나님의 그 열심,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여전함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징계와 때로는 하나님의 그 어떤 기간 안에 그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계획 안에 이 시간을 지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빨리 끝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시간의 복역이 오늘 끝나기를 원하고 계세요. 호세아서 보면은 하나님이 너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다. 내가 아무리 내 백성 삼을 너는 더 이상 내 백성, 아무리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아비의 마음으로 너를 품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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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더 이상 안 되겠다. 이제 암미였다가 로암미, 이제 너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오죽했으면은 그렇게 선포했겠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 선포한 것이 몇 분 가지 않고 바로 연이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제 로암미가 암미가 될 것이다. 내 백성이 아니었지만은 이게 너는 이제 나의 백성이다. 이게 누구의 마음인지 아십니까? 아버지의 마음, 아비의 마음입니다. 오늘 이 아버지의 마음, 아비의 마음이 오늘 샤밧의 날에, 안식의 날에 그분의 말씀을 따라, 말씀 쫓아, 말씀 안에 머물며 멈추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고 그분의 안식 안에 들어가기를 원했던 저와 여러분 안에, 그래서 그분 때문에 이 땅을 보면은 여전히 복역과 노동과 고역에 묶인 내 인생이 어그러져 있고 찌그러져 있지만은 더 이상 내 이 땅에 진짜 안식과 평강을 누릴 수 없지만은, 그러나 원래 나의 나된 모습의 그 원초적인 그 하나님의 형상을 내가 오늘 안식의 날에 이 시간만큼 그분 때문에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안식하라. 내가 안식했으니, 내가 샬롬했으니 너희도 샬롬하라. 내가 샤밧했으니 너희도 샤밧하라. 내가 지금 기뻐하노니 너희도 기뻐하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이 한 날만큼은 내가 끝내겠다는 거예요. 끝을 내겠다고 하신 그날이 이 샤밧이고 안식의 날입니다. 오늘 이 한 날만큼이라도 그분의 명령 말씀 안에서 진짜 평강과 안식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한 날에 이 안식의 날, 이 샤밧의 날에 이 한 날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형상을 말씀을 쫓아 회복되어지면은 오늘 이제 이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이 일들을 멈춘 이후에 다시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 나라 차원으로 우리 가정 안에 우리 모든 안에 일들을 하나님이 이끌고 가실 거라는 거예요. 어떤 모습으로? 아비의 마음으로. 아비가 자녀를 향한 그 마음으로 버리고 싶지만은 다시 챙기고, 포기하고 싶지만은 다시 좀 포기치 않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이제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제 그래서 오늘 이 위로가 한 주간의 6일 동안 계속 흘러가는 거예요. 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여호와의 안식 안에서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분의 형상을 이 하루 한날에 회복되어지기 때문에. 왜? 그 우리의 연약함 안에 있는 여전한 이 땅의 복역, 고통, 노동, 이 땅에 묶였던 모든 어려움의 시간 때문에 여전히 살롬할 수 없고 기뻐할 수 없고 평강을 누릴 수 없는 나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이 한날만큼은 너희가 다른 걸 생각하지 말고 안식해라. 나머지 그 하나님의 명령하셨다는 것은 나머지 일은, 나머지 모든 상황은 우리의 복역, 우리의 고통도 하나님 이 시간 동안만큼 멈춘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그래서 그분께 전적인 신뢰함으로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안에 진짜 평강과 안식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는 위로다.
그것이 우리에게는 구원이다. 그래서 그 구원, 그 위로하심의 이 안식과 평강과 샬롬을 가지고 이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남편과 아내들에게, 우리가 중보하는 모든 땅과 민족과 백성의 마음에 와 닿도록 이제 우리가 마침 더 결론적으로는 이야기를 하면, 지금까지는 우리의 복역 고통 때문에 내 삶 안에 아직도 형상이 회복되지 않은 것 때문에 내 복음이 막혀 있다면은, 이제 오늘 이 안식의 날에 내 안에 임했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짐으로, 내 안에 샬롬과 평강이 이루어짐으로 그분의 위로, 그분의 회복, 그분의 구원이 임한 이 모습을 가지고 다시 이제는 그들에게 이전이 아니라 이제 다시 선포하고 이제 그들의 마음에 와닿을 수 있는 상황으로 우리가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그 안식의 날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함으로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선포하고 던지고 말할 때 이제는 다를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제 너희들의 복역의 시대가 끝났다. 노동의 시대, 고통의 시대가 끝났다. 이제 너희가 다시 이 끝난 이 상태로 너희가 선포하고 외칠 때, 이제까지는 그들의 마음에 닿지 않았지만은 이제 다시 말할 때는, 어제가 아니라 지금 말할 때는 그들의 마음에 여러분의 복음이 흘러간다는 거야. 내 안에 있는 아버지의 영, 아버지의 마음, 그 우리의 안에 영의 실체가 진짜 이 안식의 날에, 샤밧의 날에 우리의 형상의 실체로 드러나는 은혜의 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팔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오늘 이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위로하기 원하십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로하기 원하십니다. 더 나아가 내 백성, 언약의 백성, 그들을 위로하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이 샬롬을 세운 줄 믿습니다. 더 큰 위로가 임할 그 상황까지 우리 안에 먼저 이 온전함의 회복의 역사가 오늘 이 한날에 완전히 온전히 임할 수 있기를, 그 아버지의 마음이 더 우리 가정 안에 흘러가기를, 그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의 모든 영역 안에 더 흘러가기를, 그래서 이제 묶였던 모든 영역에서 노동에 이 묶였던 것이 다 끝나고 이제 우리 안에 펼쳐질 새 일, 새 일 가운데 하나님의 새 일들이 그분이 이끌어 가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그들에게 이제 외치라. 너의 가정을 위로하고 우리의 모든 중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작정된 언약의 백성들을 위로하고 우리의 묶였던 모든 이 땅의 고통과 복역의 시대를 지나고 있는 이 상황을 위로하는 그 위로의 하나님이 오늘 샤밧 날에 우리 모든 영역 가운데 발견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도 내 안에 이제 숨겨져 있던, 이제 어그러져 있던 이제 하나님의 형상이 이제 이 안식의 날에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령을 따라 그들의 마음에 와닿다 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으로 우리를 복역의 시대 끝난 줄 믿습니다. 오늘 그 믿음의 한 사람 한 사람 왕 같은 제사장, 또 믿음의 아들 딸들을 통해서 이제 저들이 선포하고 외치고 권면하고 복음을 선포할 때마다 이제는 그들의 마음에 닿을 수밖에 없는, 그들 안에 온전한 구원과 위로와 회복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 형제가 동거하고 아름답고 연합된 그 아름다움의 역사가 왕 같은 제사장 선지자 역할을 감당하기 원하는 믿음의 아들 딸들을 통해서 둘이 하나가 되어지는 은혜의 삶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안에서 더 연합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셔서 용서하고 용납하고 이해하고 사랑하고 또 주님 안에서 더 이제 시기와 질투와 미움을 떠나가게 하시고 이제 온전한 주의 안에서 다시 회복되어지고 세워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구원으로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구원의 역사가, 아버지의 그 생명의 역사가 우리의 모든 영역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임하시고 그렇게 축복하실, 그렇게 위로하고 회복시킬 그 구원을 이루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샤밧의 주인 되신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통해서, 주님을 통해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이제 숨겼던 그 싹들이, 씨앗들이 우리 가정과 우리 모든 영역 안에 심겨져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싹이 나고 잎이 나고 가지가 나서 그리고 우리 가정 안에 숨겼던 한 나무로, 그 나무는 우리의 온전한 구원과 우리 회복과 생명을 위해서 이루실 그 십자가로 우리가 드러나는 우리 인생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마침내 우리 가정 안에 그 십자가로 복역의 시대가 끝나고 우리의 모든 펼쳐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숨겨졌던 계획, 그 모사와 모략이 이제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형상 회복되어진 믿음의 가정과 모든 가문과 그 지파 가운데 이제 온전히 드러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비밀성이 이제 드러나는 은혜의 가정 모든 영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염려, 묵혔던 모든 땅의 그 근심, 복역도 온전히 십자가에 올려드리오니 주님으로 더 평강과 샬롬과 은혜가 임하는, 그 은총이 임하는 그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임하시고 기뻐하시고 축복하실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